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강아지 타짜가요, 이제 한 이십 개월 됐습니다. 이십 개월, 이십일 년 시월 이십삼일이 생일날인데요. 자, 이 강아지가 한 열흘 전까지만 해도 천방지축에 이, 이 목줄을 가지고도 케어가 안 됐습니다. 근데 한 열흘 전부터요, 너무 얌전해졌어요. 여기 차가 지나다니면 막 짖고 난리가 쳤는데, 난리를 쳤는데, 차가 와도 이제 짖지도 않고요. 이제 주위 사람들하고도 이제 친해져 가지고요, 아주 얌전해졌습니다. 그래 가지고요, 오늘 한번 데리고 나가 볼 건데요. 에, 목줄을 안 채우고도 케어가 되는지 한번, 에, 데리고 한번 산책을 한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줄을 풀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 같으면 이 녀석이 목줄을 풀어주면 오라고 막 소리를 질러도 도망가고 그랬습니다. 타짜 일로와. 타짜 가자. 타짜야 빨리 와. 일로 오세요. 타짜야 빨리 와. 빨리 아빠하고 가자. 자, 일단 예, 영역 표시를 하고 있네요. 빨리 와. 자, 가자고 그러면 막 도망갔습니다. 안 돼, 일로 와. 타짜 일로 와. <laughs> 역시나 케어가 잘 안 되는군요. <laughs> 자, 어디로 갔는지 벌써 도망가 버렸습니다. 타짜야! 아, 예전 같으면 제가 가까이 가면요 더 멀리 달아났습니다. 근데 오늘은 한번 가까이 가서 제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저녁에는 안 돼, 안 돼 이러면 도망을 안 갔었는데. 자, 소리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짜 일로 와! 타짜 빨리 와! 타짜야! 일로 와! 빨리 와! 아, <laughs> 역시 케어가 안 되네요. <laughs> 목줄 없이 같이 옆에 바짝 붙어 다니면 산책 좀 같이 하고 운동 좀 하고 그러려 그랬는데요. 저기만치 도망갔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여기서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는지 도망가는지 예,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큰 볼일을 보고 있군요. <laughs> 있네요. 아, 뒤가 무거워서 저쪽으로 도망간 것 같습니다. 타짜 이리 와! 아, 예, 안 되네요. 도망갔네요. 자, 우리 강아지가 저기 멀리 있어요.
집으로 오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저를 본 순간 또 반대로 도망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강아지가 너무나 멀리 도망가 가지고요, 요 나무 밑에 그늘에 앉아서 시원한 데 앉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이 오다가 저를 보는 순간 어, 머리를 돌려서 저 반대쪽으로 도망가 버렸습니다. 여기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오 분 정도 기다리니까 또 저기서 나타났습니다. 자, 자전거가 오고 있는데요. 자전거 옆으로 앞에 오고 있습니다. 자, 순간 저를 봤습니다. 저를 보고 멈칫했네요. 자전거에 치일 뻔했습니다. <laughs> 자, 자전거가 지나가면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전거는 지나갔고요. 아무도 없는데 저기서 뭔 짓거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살살살 기어오고 있습니다. 타짜야, 빨리 와. 일로 와. 아빠한테 와. 타짜야. 여전히 말을 안 듣네요. <laughs> 근데 얌전해지긴 말이 얌전해졌습니다. 타짜야, 일로 와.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와. 자, 그래도 평상시 같으면 잘 안 오는데요. 오라고 그러니까 올, 올 마음도 있는 것 같아요. 타짜야, 타짜 빨리 와. 일로 와. 아빠한테 와. 빨리 와. 타짜 일로 와. 아빠한테 와. 아, 왔어? 일로 와, 일로 와. 아, 잘했어. <laughs> 너무 새끼. 집에 가자. 타짜야, 집에 가자. 야, 쓰레기통 뒤지지 말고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와, 가자. 타짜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타짜, 빨리 집에 가자. 자, 울타리 안에서는 말을 잘 들었었는데요. 나오니까 말을 잘 안 듣네요. 타짜야, 집에 가자. 타짜야, 가자. 예, 또 다른 곳으로 도망가고 있습니다.
타짜 빨리 와! 자, 결국에는 우리 강아지를 제어를 못하고요, 제 혼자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집으로 들어왔는데요. 자, 여기 택배가 와 있네요. 택배에 접목 공구라고 써져 있는데요. 자, 이거 제가 유튜브를, 유튜브를 보고 광고 나오는, 예, 공구를 너무 많이 사드리는 것 같아요. 지금 자, 요거 접목 광고를, 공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펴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구를 풀었는데요. 요렇게 생겼고요. 자, 요거는 무엇에 쓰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유튜브를 보고 주문을 했는데, 예, 유튜브에 이 광고 영상이 나오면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토, 톱날, 예, 유튜브 보고요. 톱날도 삼 초 만에 잘라진다는 톱을 두 개씩이나 샀는데 잘라보니 <laughs> 삼 초에 안 잘리더라고요. 그래서 속아서, 속아서 또 샀고요. 어, 용접기도 샀고, 또 뭐가 있죠. 예, 하긴 뭐 너무, 너무 많이 사가지고요. 기억이 없네요. 용접기도 샀고, 어, 그러고, 에, 또 독일 뭐 톱날이랍니다. 뭐 삼십 초 만에 나무를 자르는, 에, 용, 저기 충전용, 예, 톱이 있습니다. 아, 그러는 사이 우리 타짜가 왔네요. 타짜야 일로 와! 타짜야 일로 와! 또 말을 안 듣네요. <laughs> 어, 큰 싸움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그 강아지가 우리 강아지만 보면 난리를 치더니, 예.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와, 타짜 일로 와. <laughs> 빨리 와. 타짜 일로 와. 빨리 와. <laughs> 자, 같은 순놈이라서 싸움을 하려고 그럽니다. 빨리 와.
자, 접목하는 가위가 왔는데요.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이 두 개입니다. 여기로 자르는 거하고 또 여기 부분으로 자르는 거하고 한번. 자, 우선 위에 가지를 요거는 이렇게 자르라고 요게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르면 하고요. 접목해야 될 부분은 자, 여기 여기 부분을 이렇게 사용해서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잘랐는데요. 아, 이거 신통치가 않네요. 홈이 쏙 들어가게끔 잘려야 되는데 이렇게 잘라졌습니다. 다른 걸로 잘라보니까 오목하게 잘라지던데. 자, 다시 연구를 해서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나무가 잘라졌는데요. 가위의 중심을 잘 맞춰야 되네요. 자, 이게 안 보이죠? 자, 여기요, 이렇게 홈이 이렇게 파이도록 이렇게 잘라줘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데나 대고 자르는 것이 아닙니다. 자, 여기 홈 중앙에, 자, 여기 여기 오목한 날, 그 중앙에 딱 나무를 놓고 잘라야 되네요. 자, 요 홈이 있습니다. 그 홈에다가 여기 가운데 들어가게 잘 놓고, 아이고, 잘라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홈이 생기고요. 요거를 이렇게 여기다 딱 맞춰주면 요 가위를 사용해서요. 이제 요거 이제 접목할 나무, 그리고 접을 붙일 대상 나무를 여기다가 가서 요걸 잘라가서 여기를 이렇게 잘라 놓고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를 테이프로 싹 감아주면, 예, 접촉이, 접목이 잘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캐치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 자를 때 이렇게 잘라줘서 완전히 탁 잘라줘야 되는데 껍질이 이렇게 완전히 잘라지지 않고 붙어, 이 잘라진 부분에 이렇게 붙어지는 경우가 많네요. 요게 탁 잘라줬으면 좋겠는데, 아, 안타깝습니다. 아, 예. 그리고 또 요거를 바, 바꿔 낄 수가 있네요. 자, 요 날을 뭔 줄, 뭔가 했더니, 자, 요 날이 좀 사이즈별로 있습니다. 요건 좀 중간치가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요거는 날이, 예, 날이 좀 큰 거고, 홈이 좀 크게 파이게 하는 거고, 요게, 요게 중간, 아, 요게 소자 같습니다. 소자 같고요. 중자, 대자, 아, 요렇게 해서 여기를 풀러서, 이 볼트를 풀러서 날을 교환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강아지 교육을 하다가 이게 택배가 와가지고요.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잠김 장치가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보이는 걸 이 손잡이를 눌러서 밑으로 내리면 여기 날이 펴집니다. 날이 펴지고요. 다시 눌러서 손잡이를 올리면, 자, 날이 안 펴집니다. 자, 다음에는 제가 유튜브를 보고요, 샀던 나무들을, 아, 공구들을 전부 총망라해서 한번 영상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참 만에 우리 강아지가 왔네요. <laughs> 문 열어달라고 앞, 대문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역시나 이 울타리 안에서는 케어가 잘 되는데요. 울타리 밖에서는 케어가 잘 안 되네요. <laughs> 자, 더운가 봅니다. <laughs> 뒤쪽으로 도망가고 있네. 시원한 쪽이요. 자, 이 녀석도 시원한 쪽을 잘 압니다. 그래가지고요, 뒤쪽이 시원하니까 뒤쪽으로 왔습니다. 한참 돌아다니다가. 자, <laughs> 예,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이 새끼야. 어? 아빠 말 잘 들을 줄 알았잖아. 일로 와봐. 앉아. 자, 집구석에 들어와 가지고는 말을 잘 듣네요. 밖에 나가면, 예, 역시 아직까지 케어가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얼마나 돌아다니는지 혓바닥을 쭉 내밀고 숨을 할딱할딱 할딱할딱 <laughs> 할딱할딱 쉬고 있습니다. 타짜 앉아! 앉아! 자, 아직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많이 얌전해졌습니다. 오늘은 네, 여기까지 한번 네, 강아지를 데리고 나가 보았는데요. 제멋대로입니다. 아직도. 아직 이 울타리 안에서 또 교감을 쌓아서, 친분을 쌓아서 한참 교육을 한 다음에 밖으로 데리고 나가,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